오직 성장을.
이런 골육상쟁 속에서 승리가 대체 뭐랍니까? 왕조의 피가 천하의 전장을 물들입니다. 하지만 한 명, 단 한 명만은 살아남았습니다. 진 왕조는 새 지도자를 따라 고난을 견뎌냈지만 대가는 컸습니다. 천명은 분명하나 또한 변화를 거듭합니다. 천명이 얼마나 지속될지.
<laughs> 와. 일단 아니 이게 일단 이거 제왕 궁극적인 승리를 해야 돼. 이건 아니야. 계속 해야 할 거예요. 캠페인 승리는 일 차 캠페인, 일 차 캠페인 목적 달성이라. 어, 일 차 목, 목적 달성이라 계속 할 거예요.